자, 여러분들이 자, 여기에서 보여줄게요, 제가. 자, 게토 밑에 있다고요? 게토가 있었어? 아, 게토 있네. 어. 근데 자, 일단 여러분들이 요거를 사용법을 어려워하니까 내가 요거부터 알려줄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, 유키가 없으면 마나가 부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야가는 첫 번째, 두 번째 턴은 그냥 평타를 때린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메구미 같은 경우는 필살기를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필살기를 채워주는, 제일 많이 채워주는 최상의 컨디션, 이거를 쓰는 겁니다. 거기다가 얘 같은 경우는 특수 능력에 주력이 십오 미만이어야만, 이하여야만 이 필살기 게이지가 더 차요. 그래서 초반부터 이 신속히 베어내기를 두 번 쓰고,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주력이 없어서 일 번을 쓰고, 그리고 이 번을 써도 되고 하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제가 보여줄게요. 첫 번째, 두 번째 턴은 무조건 삼 번을 씁니다. 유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이 제가 이제 이전에 그 추천드린 것처럼 시간을 끼시던가 대주령 요런 걸 끼실 거예요. 그럼 그게 세 번째 턴, 네 번째 턴, 다섯 번째 턴, 궁극기를 포함한 턴에 도움이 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거 또한 처음부터 삼 번을 쓰는 게 아니라 똑같이 평타를 두 번 써줍니다. 주력을 최대한 채울 거예요. 그리고 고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일 번부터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. 근데 그렇게 쓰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이 버프를 걸게 되면 백 퍼센트가 증가를 하죠. 그러면 원래 내가 데미지 때리는 거에 백 퍼센트니까 자, 이백 퍼센트입니다. 이백 퍼센트. 두 번 때리면은 사백 퍼센트죠. 근데 만약 내가 첫 번째 이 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요거를 만약에 때리게 되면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해가지고 삼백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즉 다른 백 퍼센트의 데미지 차이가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세 번째 스킬부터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요런 식으로 첫 번째 턴을 사용을 하고, 자, 아까 얘기했죠? 두 번째 턴도 똑같습니다. 평타. 그리고 어, 얘는 벌써 마나가 없네. 얘 왜 벌써 마나가 없지? 얘 원래 두 번 쓰는데. 음, 어쨌든 자, 지금 보시면 십오죠? 십오기 때문에 필살기 게이지가 더 찼어요. 그러면 또 다음 턴에 십오 이하를 유지시켜줘야겠죠? 그럼 또 이거 연속 베어내기를 써줍니다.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? 평타 한 번 더. 그리고 이제 고조는 때리는 겁니다.
자, 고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만 쓰면은 궁극기를 써요. 보통 육 키랑 하면은 궁극기 타이밍이 얼추 맞기 때문에 지금 이 세 번째 턴부터 보통은 이제 바로 이 버프를 쓸 때도 있기는 하지만, 예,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딜을 다 오 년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맨 처음부터 평타를 써도 되고, 이게 일심동체라든지 아니면 다른 뭔가 이게 규격이 있으면은 필살기 게이지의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 규칙이 바뀌어요. 근데 제가 방금 말한 것도 하나의 규칙입니다. 세 번째 버프, 첫 번째 평타, 첫 번째 평타, 아니면은 첫 번째 평타, 첫 번째 평타, 그리고 버프, 세 번째 버프, 세 번째 버프, 궁극기. 요런 식으로 약간 패턴이 바뀌어요. 근데 뭐가 됐든 지금 이 덱에서는 여러분이 고조를 일곱 턴 이후에 집에 가잖아요. 얘는 어차피 궁극기를 두 번 못 써. 토계를 쓰지 않는 이상. 그래서 이 궁극기를 메구미가 영역 전개하고 나서 첫 번째 스킬 베어내기를 쓰면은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 있죠, 이거. 이거를 삼 중첩, 최소 이 중첩 시키고 나서 고조랑 유타가 궁극기를 같이 써서 데미지를 맥시멈화 시킬 겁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자, 첫 번째 타 때리고 얘는 첫 번째 타 때리는 겁니다. 그러면은 세 번째 타가 끝나죠. 자, 그리고 자, 이제부터 버프가 들어갑니다. 자, 또 십오 미만이었었죠, 아까? 또 만들어야죠, 십오. 궁극기 쓰면 다음 턴에 궁극기 찹니다. 이렇게 쓰면. 자, 요때부터 써도 되는데 보통은 지금 보면 또 마나가 부족해 보이죠? 그래서 세 번째 타도 평타로 가져갑니다. 얘도 이제 원래는 버프 써야 되는데 평, 얘랑 지금 유타랑 이 궁극기 게이지 타이밍 맞춰줘야죠. 그래서 평타를 때릴 겁니다. 자, 이제 또 쓰고 궁극기 씁니다. 그리고 얘도 이제는 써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쓰고 약간 애매한데 한 두 턴 아니면 세 턴이면 궁, 궁극기 같이 쓰거든요. 어쨌든 미리 버프를 쓸게요.
자, 또 버프 한 번 더 쓸 거예요. 한 번 쓰고 두 번 쓸 수 있죠. 그리고 첫 번째입니다, 여러분들. 첫 번째로 무조건 받는 데미지 피해 증가시켜 줄 거예요. 보이죠? 받는 데미지 증가시켜 주는 거. 자, 그리고 세 번째. 지금 이럴 때 사실 전턴부터 여러분들이 만약 대재령이 있다면 전턴부터 대재령을 끼셔, 그 쓰셔도 돼요. 아니, 지금 쓰셔도 상관없어요. 왜냐면 지금 쓰고 다음 턴에 궁극기 쓰고 마지막 대재령 세 번째 턴에 또 이 세 번째 스킬 쓰고 요런 식으로 해도 되거든요. 예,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. 언제 쓰는지는. 하지만 그 쓰는 타이밍에 궁극기가 항상 껴져 있어야 된다는 거. 신신님 어서와요. 자, 그래서 자, 이거 쓰고 얘 아직 버프 한 개밖에 없죠. 자, 보면은 이피 데미지 한 개, 요거밖에 없죠. 자, 당연히 버프 걸어주고 다음 턴에 같이 궁극기 들어갈 겁니다. 얘가 힐을 해도 찹니다. 음, 안 됐죠. 자, 이제 찹니다. 이제. 이러면 방금 한 턴 날린 거예요. 근데 요거는 딜 사이클을 여러분들이 몇 번 해보면 바로 감이 와. 자, 한 번 더 버프 쓰고 다음 턴에 한 번 더 가능해요. 자, 받는 데미지 증가 한 번 더 시키죠. 자, 지금 이미 한 개 걸려 있어요. 자, 그리고 유타도 한 번 더 씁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버프 쓰고. 어? 야, 고조 집 갔다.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